최근 한 달 동안 2차전지 ETF들이 전 업종을 통틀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뭔가가 있는 걸까요? LFP 배터리, 테슬라 수혜, 심지어 휴머노이드 배터리까지 이 모든 키워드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상승이 나온다면 2차 전지로 수급이 폭발적으로 몰릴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미 이 흐름을 알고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는 아직도 전기차 판매량 감소 뉴스만 보고 있죠. 이건 수혜 구조의 완전한 전환에 대한 이야기예요. 소재주에서 장비주로, 전기차에서 AI 데이터 센터로, 삼원계에서 LFP로 모든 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속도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미 특정 종목들로 집중되고 있거든요. 전기차 시장이 침체인데 왜 2차 전지가 오르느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게임의 룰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AI 데이터 센터라는 완전히 새로운 수요처가 등장했고 그 규모는 전기차 시장을 압도할 정도입니다. 엔비디아가 직접 나서서 모든 AI 데이터 센터에 ESS를 설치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지난 3에서 4년 동안 국내 배터리 3사가 중국의 LFP 기술을 무시했던 건 사실입니다. 우리는 삼원계 배터리의 초격차 기술에 취해 있었고 LFP는 저급 기술이라고 생각했죠. 그 결과는 어땠나요? 시장 경쟁에서 완패했습니다. 정말 아쉬운 부분이에요. 2010년대에 전 세계를 휩쓸던 그 기술력이 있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지금 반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3사가 모두 LFP 양산을 결정했어요. 너무 늦은 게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적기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시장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미국이 중국산 배터리의 80% 이상의 고율 관세를 매겼습니다. 게다가 IRA 우려 국가로 지정하면서 보조금까지 끊었어요. 원래 100만 원 하던 중국산 배터리가 관세와 보조금 제외로 사실상 200만 원이 되어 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중국의 가격 경쟁력이 미국 시장에서 완전히 무력화됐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테슬라가 중국 LFP 배터리 대신 한국 배터리 기업들과 대규모 계약을 시작했어요. 중저가형 전기차, 파워월, 이 모든 제품에 들어가던 중국 배터리를 한국산으로 교체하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이미 답을 내놓고 있어요. LFP 배터리가 미국 전기차 시장을 살릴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대 전기차를 만들려면 LFP가 필수거든요.
이 가격대가 되면 충전 비용, 유지비까지 고려했을 때 내연기관보다 싸집니다. 완전히 침체됐던 미국 전기차 시장이 LFP로 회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수혜는 누가 받을까요? 바로 한국 배터리 기업들입니다. 그런데 진짜 게임 체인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AI 데이터 센터예요. 지금까지 AI 수혜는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기업에 집중됐죠. 하지만 이제 그 수혜가 확산되고 있어요. 로봇 관련주, 원전 관련주, 그리고 2차 전지까지 AI 테마가 번지고 있습니다. 왜 AI 데이터 센터에 배터리가 필요할까요? 24시간 365일 절대 꺼지면 안 되는 시설이기 때문입니다. 한 건물에 수십조 원어치의 AI 반도체와 메모리가 깔려 있어요. 여기에 불이 나거나 전력 공급이 끊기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실제로 우리나라 국정원 건물에서 화재가 났었습니다. 10년 된 배터리인데 점검 결과는 양호했어요. 그런데 불이 났죠. 아직도 공무원 전산망이 100% 정상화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이 시장에 던진 메시지가 뭘까요? 안정성입니다. 삼원계 배터리보다 훨씬 안정적인 LFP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결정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10월 13일 OCP 서밋에서 모든 AI 데이터 센터에 ESS를 설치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발전원과 무관하게요. 원래 ESS는 태양광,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간헐성을 보완하는 용도였습니다. 해가 안 뜨면 전기가 안 나오니까 배터리에 저장해 두는 거죠. 하지만 엔비디아는 그 개념을 완전히 바꿨어요. 신재생이든 LNG든 원전이든 상관없이 모든 데이터 센터에 ESS를 달겠다는 겁니다. 부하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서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배터리가 이제 AI 데이터 센터의 필수 인프라가 됐다는 뜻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숫자로 확인해 볼까요? 내년 전기차용 배터리 출하량은 미국 기준으로 역성장이 예상됩니다. 올해보다 덜 팔린다는 거죠. 특히 한국 배터리 3사의 전기차 배터리는 더욱 감소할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ESS 출하량은 어떨까요? 3배에서 4배 급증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수준의 판매량이 ESS에서 폭발하는 거예요. 뭐 결과적으로 전기차 출하량 감소를 ESS가 완전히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오히려 내년 전체 실적은 성장이 유력한 상황이죠. 그래서 증권가에서 2차 전지가 너무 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되는 겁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의 정책도 한몫합니다.
트럼프가 추진했던 BBBA 법안이 ESS 보조금을 2035년까지 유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전기차 보조금은 9월부터 중단됐지만 ESS 보조금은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게다가 IRA의 첨단 생산 세액공제도 유지되어 한국 기업들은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2022년, 2023년 2차전지 대세 상승장 때 누가 가장 많이 올랐나요? 양극재 기업들이었어요. 에코프로비엠, L&F 같은 소재 기업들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배터리 3사가 IRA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보수적으로 대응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IRA를 첫날에 폐지하겠다고 공언했잖아요. 그러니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에 수십조 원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는 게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대신 기존 설비를 풀가동해서 생산량을 최대한 늘리는 전략을 택했죠. 그러다 보니 소재 기업들만 실적이 폭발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LFP 배터리를 만들려면 설비를 전부 새로 깔아야 해요. 삼원계 배터리 라인으로는 LFP를 못 만들거든요. 그럼 누가 수혜를 받을까요? 소재 기업이 아니라 장비 기업입니다. 설비를 납품하는 기업들이죠. 그리고 장비 기업들은 수주가 급증할 때 영업이익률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HBM 대박 나면서 급등한 한미반도체 보셨죠? 영업이익률이 30%에서 40%예요. 핵심 장비를 가진 기업들은 이런 수주 급증기에 과거 10배, 20배씩 올랐던 역사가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배터리 제조사 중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양극재에서는 L&F가 LFP value chain으로 부각되면서 다른 경쟁사 대비 주가 상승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L&F는 10월 들어서만 130% 급등했어요. 배터리 3사 중에서도 LG에너지솔루션이 가장 빠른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왜 그럴까요? LFP 대응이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삼성 SDI와 SK온도 내년에 LFP 양산에 본격 돌입하지만 선점 효과는 무시할 수 없죠. 미국 완성차 업체와의 삼원계 배터리 합작 공장들이 LFP 설비로 전환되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갈 장비를 누가 공급할까요? 또 LFP 전용 양극재를 만들기 위한 설비는 누가 공급할까요?
한국 LFP 양산이 빨라지면 미국 완성차 시장 회복도 앞당겨집니다. 그래서 지금 설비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정보는 알겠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어떤 타이밍에 접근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시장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이미 특정 종목들로 꾸준히 매수세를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창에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거기서는 급등주 정보, 대장주 공략 방법, 리스크 관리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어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정보를 나누면 훨씬 더 정확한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 상단 고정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세요. 타이밍을 놓치면 소용없습니다. 모두가 알게 됐을 때는 이미 늦은 거거든요. 링크는 댓글창 맨 위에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ESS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국정원 화재 사건이 시장에 미친 영향이 생각보다 큽니다. 1차 입찰에서는 삼성 SDI의 3원계 배터리가 76%를 싹쓸이했어요. 하지만 2차 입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평가위원들이 화재 사건을 경험하고 나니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선택지는 뭘까요? LFP입니다. 3원계보다 훨씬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2차 입찰은 LFP 쪽으로 기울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10년 된 배터리가 점검에서 양호 판정을 받았는데도 불이 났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는 점검 결과와 무관하게 10년 지나면 무조건 교체하자는 분위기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전국 데이터 센터 공공기관 기업들의 ESS 교체 수요가 한꺼번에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사례를 보면 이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는지 알 수 있어요. ESS 사업 영업이익 비중이 올해 10%대에서 내년 50%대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3배 수준이에요. 단 1년 만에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미국 정부의 중국산 배터리 퇴출 정책과 IRA 보조금이 맞물렸기 때문입니다. 중국산은 80% 관세에 IRA 우려 국가 지정으로 사실상 수입이 원천 차단됐어요. 그 빈자리를 한국 기업들이 차지하는 거죠. 특히 LFP는 양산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에서 높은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경쟁자가 없으니까요. 중국은 못 들어오고 유럽이나 일본은 LFP 기술이 부족하고 결국 한국 기업들이 독식하는 구조예요.
이제 구체적인 수혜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SI입니다. 2차전지 믹싱 공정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믹싱 공정이 뭐냐고요? 배터리 제조의 가장 첫 단계입니다. 고체 분말을 공급해서 슬러리라는 액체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 이걸 알루미늄이나 동박에 발라서 구우면 배터리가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콘크리트 반죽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TSI는 이 믹싱 전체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도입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요 배터리 기업 전부와 협력 관계에 있어요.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 모두요. 여기서 핵심은 LFP 특화 믹싱 장비를 개발했다는 점입니다. 이 장비가 기존 장비보다 생산량을 2배 향상시킬 수 있어요. LFP 배터리 양산이 본격화되면 이 장비 수요가 폭발하는 거죠. 그리고 주가를 보면 5년 만에 최저가 수준입니다. 올해 최저가 구간에서 외국인 순매수가 집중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외국인들은 왜 최저가에서 사들이고 있을까요? 그들이 보는 게 뭘까요? 아마도 앞으로 터질 수주 물량을 예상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대보마그네틱입니다. 이 기업은 정말 독특해요. 2차 전지의 핵심 장비인 전자석 탈철기 세계 1위 기업입니다. 전 세계 점유율 70%를 독점하고 있어요. 탈철기가 뭐냐고요? 배터리 제조 과정에서 철 불순물을 제거하는 장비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철 불순물이 조금만 섞여도 배터리 성능이 크게 떨어지거든요. 특히 LFP 배터리는 철을 주성분으로 쓰기 때문에 탈철 공정이 더욱 중요합니다. 네, 대보마그네틱은 LFP 분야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중국 배터리 기업들도 대보마그네틱의 탈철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제가 없거든요. 이런 독점적 지위를 가진 기업이 흔치 않죠. 최근에 미국 법인도 설립했고 LG 에너지 솔루션의 LFP 배터리 설비 전용으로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국내에서 가장 빠르게 LFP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죠. 그 핵심 파트너가 대보마그네틱이에요. 주가 흐름을 보면 7월 이후 하반기 들어서 외국인 순매수가 꾸준히 집중되고 있습니다. TSI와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이런 패턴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시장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